여기 보이는 차량이 이천이십오 년형 그래비티 trim 차량이고요. 이쪽에 있는 차량이 이천이십육 년형 X-Line trim 차량입니다. 씨엔모터스에서는 이 신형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누구보다도 가장 빠르게 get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씨엔모터스 아나운서 장예인입니다. 얼마 전 기아자동차에서 이십육 년형 카니발의 가격 인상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씨엔모터스 전속 아나운서인 제가 오피셜한 핵심 정보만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내용은 복잡하지만 씨엔 고객분들을 위해 가격 변동과 옵션 변동 등 필요한 정보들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디젤 모델 단종 소식입니다. 연비 때문에 디젤을 선택하시던 분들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아지고 또 각종 환경 규제 때문에 디젤 모델이 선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다 보니 자연스레 디젤 모델이 단종됐습니다. 연료 선택은 삼 점 오 가솔린 또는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만 구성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스피커 옵션의 브랜드가 크렐에서 보스로 변경됐습니다. 기존 크렐 사운드는 고음, 중음, 저음 모든 영역의 밸런스가 좋아 클래식이나 연주곡 등의 장르에 어울리는 사운드였다면 이번에 변경된 보스 사운드는 파워풀하고 다이내믹한 저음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소비자분들께서 일반적으로 더 많이 들으시는 대중음악 장르에 최적화된 사운드 세팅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주요 옵션들 중에서 가장 큰 변화는 두 종류고요. 지금부터는 trim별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레스티지 trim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선택 옵션을 추가해야만 했던 전동 트렁크 옵션이 기본 옵션으로 변경됐습니다. 스타일 옵션에 포함되어 있어 전동 트렁크만 필요한 고객님들께서는 외관의 변화가 생기는 스타일 옵션을 필수적으로 선택을 하셨어야 했는데요. 이제는 기본 옵션에 추가되어 선택이 조금 더 편해진 것 같습니다. 추가로 노블레스부터 기본 옵션이던 전자식 룸미러도 프레스티지부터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총 금액은 팔십오만 원 인상돼서 씨엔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사천팔백팔십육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노블레스 trim 설명해 드릴게요. 노블레스 trim 역시 소폭 개선되면서 금액이 인상됐습니다. 기존 스마트 커넥트 옵션에 포함되어 있던 기아 디지털 키 투와 터치 타입 outside 도어 핸들이 기본 옵션으로 변경됐습니다. 두 옵션은 사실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옵션이거든요.
물론 디지털 키가 있으면 굉장히 편하지만 또 없으면 불편함을 느끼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필수적인 옵션은 아닌데요. 기본 옵션으로 변경되면서 좀 더 편리하게 차량을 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 금액 팔십만 원 인상돼서 씨엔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오천사백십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그니처 트림입니다. 씨엔모터스에서 가장 많이 출고되는 트림이 바로 이 시그니처인데요. 하이리무진을 집중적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 집중해주세요. 이번 이십육 년형부터 스타일 옵션에 포함되어 있던 엘이디 턴 시그널 램프와 엘이디 콤비네이션 램프가 기본 옵션으로 적용됩니다. 와, 그럼 옵션 선택 없이도 외관이 더 멋스러워지는 거 아니야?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혀 아닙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두 옵션은 후면에만 적용되고요. 전면부 램프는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셔야만 적용됩니다. 이 부분은 사실 너무 아쉬워요. 차라리 금액을 조금 인상하더라도 기본으로 적용해주는 게 어땠을까? 뭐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노블레스에서 말씀드렸던 디지털 키도 당연히 시그니처에서부터 기본으로 적용되면서 시그니처 트림은 사실상 풀옵션, 최상의 트림인데 이십육 년형부터는 더 풀옵션의 느낌이 나도록 변경된 것 같습니다. 금액은 총 칠십만 원 인상돼서 씨엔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육천이백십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래비티 트림입니다. 그래비티 트림은 이십육 년형부터 X라인이라는 명칭으로 변경됐습니다. 시그니처 트림과의 사양 차이는 없지만 외관이 블랙 에디션처럼 다크 크롬이 들어가는 라인업이고요. 좀 더 묵직하고 또 세련된 외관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선택하시는 옵션입니다. 이번 이십육 년형부터는 엠블럼이 블랙으로 변경돼서 출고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후면에 X라인 엠블럼이 적용되면서 외관 엠블럼의 변화가 조금씩 생긴다고 하는데요. 블랙 엠블럼이 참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X라인 트림은 사십삼만 원 인상되어서요. 씨엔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육천삼백십칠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트림별 내용을 정리해 차량 구매를 고려하시는 아빠들의 기준으로 다시 한번 핵심만 복습하겠습니다. 실속을 중시하는 아빠는 프레스티지를 추천해드리고요. 편리함을 챙기는 아빠는 노블레스 트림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또 안락함과 품격을 원하는 아빠는 시그니처 트림이고요. 스타일과 개성이 중요한 아빠에게는 X라인을 추천해드립니다.
지난 십 년 동안 특장차 부분 압도적 판매 일 위의 씨엔모터스는 이처럼 아빠들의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가장 빠르게 출고 가능하도록 추천해드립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카니발 구입 결정을 미루신 게 마치 행운처럼 느껴지는 고객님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출고량이 특장업계에서도 압도적으로 많은 씨엔모터스이기 때문에 당연히 생산량과 출고 일정도 가장 빠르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이천이십육 년형 씨엔 카니발 하이리무진, 더 개선된 상품성과 더 빨라진 출고 일정, 궁금하신 점은 지금 씨엔모터스로 문의해 주시면 전문 카 매니저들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에 없던 새로운 카 라이프, 지금 씨엔모터스가 만들어갑니다. 이공이육 씨엔 카니발 하이리무진, 가장 빠른 출고 씨엔모터스. 지금까지 씨엔모터스 아나운서 장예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